오, 살았다! 오, 살았어, 살았어. 앞으로 가만히 하면 이기는 거야! 안 돼! 가망. 얘 좀 어려워요. 얘 팅팅팅 조이스, 어, 방방처럼 좀 어려운데, 방방이야. 그냥 방방 보시면 돼요. 방방. 아, 방방. 방방. 아, 방방. 방, 방방. 방방. 뭐야, 나 어떻게 돼 있어? 안 보여. 점프인가? 뭐야, 나 뭐야. 나 버그 걸림? 어, 왔다. 아, 왔다. 버그 걸렸나봐. 왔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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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그 걸렸다니. 아, 버그 걸리면 점프를 못해요. 아씨, 뭐야. 또 버그 걸림? 얘 돌다 보면은 버그가 많이 걸려요, 의외로. 왜인지도 모르겠지만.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버그가 많이 걸려요. 또 버그 걸렸어. 이런 버그는 어떻게 하냐고요? 다시 내렸다가 올라가시면 돼요. 내렸다가, 아, 뭐야! 아, 미친 버그. 피 오십밖에 안 남았어. 윽? 윽, 다섯 번 달리면 뒤지는 거예요? 이거 원래 점프가 안 됐나? 이거, 아, 갈 수 있나? 이거 안 가질 텐데? 점프가 들려나 모르겠다. 야. 점프 안 될 것 같은데? 아, 이거 안 돼. 나 이거 죽으면은 못해, 다. 아, 아니, 버그가 너무 많이 걸려. 어, 버그. 버그 있으면 가만히 계시면 돼요. 다른 사람 죽을 때까지 가만히 계시면 이길 수 있습니다. 이게 바로 첫 버그. 괜히 움직였군. 뭐냐, 이 사람. 너, 이 버그 수정됐나? 아닌가? 수정된 것 같은데? 방방 안 띄워짐. 왜지? 버그, 아, 버그 쩐다니까, 나? 님 피 몇, 몇 남음? 님 피 몇 남은 거야? 아, 이십밖에 안 남았다. 나요시. 죽은데. 나이스, 죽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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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야스맨. 역시 난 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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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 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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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 전 역시 게임을 너무나 잘해. 뭐야, 떨어졌나? 뭐임? 뭐야, 방금? 뭐야, 방금? 나 뭔지 몰랐어, 방금. 뭐죠, 방금? 보이지?
So easy. So easy. So easy. 아, 이거 좀 어려워. 이게 굵어서, 아니, 얇, 얇아서 떨어질 수가 있어요. 근데 저처럼 이렇게 딱 하시면은 안 떨어집니다! 얼음에 떨어져 사망. 얘가 미끄러운 게 아니라 약간 속, 약간의 좀 빠르기라도 하면! 호도호도호도호도호도호도 나이스. 음, 이게, 이게 마지막일 거야, 아마. 아! 일곱 번만 떨어지면 뒤져. 안 돼! 여섯 번. 여섯 번 하면 떨어지면 뒤집니다. 아, 다섯 번. 다섯 번밖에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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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아, 뭐야, 또 버그 걸림. 그놈의 버그. 왜? 빙글빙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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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빙글. 빙글빙글 돌자, 빙글빙글. 님편 너 몇만 원? 오십, 오십? 오십 괜찮은데? 저님은 몇 남았어, 피? 오, 팔십, 팔십. 아이고, 육십. 호돗, 도돗. 얘 죽을 수 있어, 많이. 아이고, 가셨네. 육십 남았다, 저 사람. 여섯 번만 떨어지면 뒤집니다. 어, 가보겠습니다, 제가. 호도도도도도도도. 호도도도도도. 방해해볼까? 나? 여기서 방해해보자. 여기서 가면 방해하면은 못 가요. 네, 방해하면 못 가요. 그냥 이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빙글빙글 돈다 라고 생각하세요. 어지러운 분도 있겠지만. 아, 밀칠 수 있어? 나이스, 안녕. 호도, 도도도도, 도도. 나이스. 일단 밀쳐서 다 죽여버리자. 호도, 호도, 잘가, 잘가, 잘 가요. 잘 가요, 잘 가요. 이번엔 재밌게 했는데 데스런은, 근데 이제 데스런을 꺼야 할 것 같습니다. 데스런 꺼야 되겠습니다. 데스런 끝. 데스런 끝낼게요. 벌써 이십 분이나 게임을 했네요. 네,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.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뭐 구독도 많이 눌러주셔서 좋아요.